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파의 총선 위기론, 사 년 전의 악몽이 되살아나는 것은 아니냐. 지금 언론에 최근 보도되고 있는 각종 여론조사 결과 한강벨트, 낙동강벨트, 반도체 벨트, 삼 대 벨트가 다 위험한 상태로 밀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조국 신당 사태를 보면서 많은 우파 국민들이 정말이지 통탄과 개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이렇게 추락을 해버렸는가? 왜 이 나라가 이 꼬라지가 되고 말았는가? 시청자 여러분, 이런 울분과 통분을 자신 사비를 들여서 이, 어, 오늘 아침 조선일보 광고에 크게 내면서 그 마음을 많은 우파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어, 또 이, 이, 이런 분노를 공유하는 그런 인물이 있습니다. 제가 매달 어, 이 소개를 해드리는 이 피 끓는 애국 잡지, 이 이승만잡지 독립정신을 발행을 하는 에픽소프트 중소기업의 대표 박창재 씨. 그 박창재 대표가 오늘 이 그런 광고를 아, 조선일보에 냈습니다. 제가 옆에 사진으로 올려놨습니다만은 제가 그 통탄의 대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호 통제라, 어찌 이 나라가 이렇게도 타락했다는 말입니까? 동방예의지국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까? 범죄자가 정당을 만들어 국회를 범죄자들의 도피처로 만들려 하고, 나라를 전복시키려는 자들이 국회를 저들의 아지트로 만들어 나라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온갖 추잡한 자들이 국회에 들어가 이 나라를 망치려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이웃들, 자식들 보기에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창피하지도 않습니까? 국민이 깨어야 합니다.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주체는 오직 바르게 깨인 국민밖에 없습니다. 바로 세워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육십 대 이상의 유권자가 십팔, 십구, 이십 대, 삼십 대 유권자보다 많습니다. 나라가 어지러울 때 그 나라를 구하는 것은 노인들밖에 없다. 이번에 육십 대 이상들이 전폭적으로 투표장에 나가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투표를 해서 걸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은 투표를 해서 이 나라를 구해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박창재 씨를 돕기 위해서 박창재 씨가 자기 사비를 털어서 만드는 이 피 끓는 애국 잡지, 이승만 잡지 독립정신, 독립정신 사월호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 잡지를 돕기 위해서 매, 매달 제가 이 특별한 동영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선거와 관련해서 이번 독립정신에서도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기사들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재미있게 읽은 것은 이 프란체스카 여사가 이승만 대통령과 이, 이 자신과의 관계, 생활 이런 것을 쭉 이 구두로 서술을 하고, 아, 며느리 이 조혜자 여사가 이것을 정리를 해서 책으로 냈던 대통령의 건강, 그 책을 이 잡지가 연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나 재밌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아, 이승만 대통령을 처음 오스트리아 비엔나의 호텔에서, 호텔의 식당에서 우연히 만났을 때, 아, 오스트리아 비엔나 출신의 처녀 프란체스카는 서른세 살이었습니다. 원래 의사가 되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자기 사업을 세, 때, 세 명의 딸 중에 막내인 프란체스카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스코틀랜드로 유학을 보내서 영어도 배우게 하고 아주 단단한 처녀로 육성을 해서 사업가로 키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마는 그날 운명적인 만남, 프란체스카 서른세 살 꽃다운 처녀 앞에 등장한 우연히 합석을 하게 된 이 동양의 노신사 이승만 박사는 쉰여덟 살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즘 화제가 되는 것이 나이 많은 연예인이 스물 살, 서른 살 넘는 아, 이 젊은 여성과 결혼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승만 대통령과 이 프란체스카의 나이 차이는 스물여덟 살입니다.
아, 스물여덟 살이 아니죠. 쉰여덟에 이승만 박사를 서른세 살에 프란체스카가 만났으니까 스물다섯 살입니다. 스물다섯 살 연상의 에, 에, 동양의 독립투쟁가, 독립투사 노신사와 서른세 살의 꽃다운 오스트리아의 처녀 프란체스카의 만남이 어떤, 어떤 스무 살, 서른 살의 연사, 이, 이 나이 차이의 그런 커플이 세계사에 영향을 미친 것보다도 가장 위대하게, 가장 독특하게 세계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프란체스카는, 프란체스카는 아, 어머니, 특히 가족, 에, 가족들 어머니의 반대를 무릅쓰고 스위스 제네바에서 은밀한 데이트를 지속을 했고, 미국 뉴욕에서 가족들의 반대와 그리고 이승만을 지지하는 재외 동포들의 많은 반대와 비판 속에서 외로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프란체스카는 이승만 박사의 개인 비서 역할을 했고, 철저하게 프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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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아내가 해준 밥을 먹지 못하고 호텔 등지에서 값싼 음식으로 끼니를 때우곤 했던, 어떤 때는 사과 한 알로 끼니를 때우곤 했던 이 노 독립투쟁 운동가에게 따뜻한 밥을 지어주고 건강을 특별하게 보살핌으로써 이승만 박사를 건재하게 만들었고, 결국 그가 대한민국을 건국을 하는 데에 상당한 도움과 기여를 했습니다. 그런 프란체스카, 프란체스카, 제가 기억하는 프란체스카 아버지의 스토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동양의 독립투쟁가에게 결혼을 해서 나중에는 대한민국에 살게 되는, 동양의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나라에 살게 되는 아, 프란체스카 딸에게 너는 결혼을 해서 이제 가정을 이루면 남편 독립투쟁, 독립투쟁가는 나라를 위한 큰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집안일, 특히 뭐 이 집이 부서지고 고치고 이런 수리를 하는 일은 내가 해야 된다라며 이 공구함을, 공구함을 선물로 주었다는 얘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또 엄청난 얘기가 있습니다. 외국의 석학들이 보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위대한 한국 역사. 왜 한국의 역사는 위대한가? 그를 조목조목 케이스별로 하버드 대학교의 석좌 교수를 비롯해서 유씨엘에이의 또는 교수들, 세계 석학들이 그 스토리를 이 독자들에게 나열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국전쟁을 포함을 해서 아, 이승만의 에, 각종 그 뭐 이승만 하와이 망명 삼십 년이라든가 이승만 독립 외교 삼십삼 년, 아, 그리고 이제 이승만 건국의 시작, 이런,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해서 유명한, 유명한 이승만의 다큐멘터리 네 개를 전부 다 분석을 하고 수속을 해서 그 차이점을 이, 이 설명을 하고 독자들에게 꼭 봐야 될 다큐멘터리로 소개를 하, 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영화처럼 흥미진진하게 읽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독립정신 사호로에는 육군 참모총장을 지내고 이, 이 충청남도 부여에서 국회의원을 지낸 이진삼 전 총장이 육군 대위 시절에, 국군보안부대 육군 대위 시절에 천구백육십 년대 북한 김일성이가 무장 간첩들을 난파해서 무고한 양민과 군인들을 학살한 것에 대한 응징보복 작전을 결행한 그 엄청난 스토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 이, 체포된 무장 공비 중에서 귀순한, 귀순한 무장 공비들을 추려서 자기의 동지로 삼아서 북한 지역의 침투를 여러 차례 해서 서른세 명의 북한군을 사살을 했던 이진삼의 응징보복작전, 영화 같은 스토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호 통제라, 오호 통제라, 이런 이, 이번 선거판에 기가 막힌 나라 꼬라지의 분노, 개탄, 통탄만 하지 마시고 박창재 대표의 뜻을 도와주기 위해서 제가 왼쪽에 올려놓은 대로 독립정신 잡지를 구독을 해주고 일 년 정기 구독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승만 대통령의 자주독립 친필 휘호 영인본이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것을 액자로 만들어서 거실에 걸어두고 놀러오는 손자, 손녀들에게 이승만 정신을 가르쳐주면 대대손손 이승만의 독립정신이 피를 이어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